오늘도 새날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겠습니다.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 주의 군사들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그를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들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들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감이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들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삼백오십팔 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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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아멘.
아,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민족의 애굽 탈출과 시내산 도착 이후 성막이 완성되기까지 대략 일 년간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한 내용이 출애굽기입니다. 그리고 레위기는 이제 성막을 완성한 다음에 시내산에서 약 한 달 정도 머물면서 하나님께 받은 이제 율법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새롭게 대하는 민수기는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 행군을 개시해서 가나안 땅이 바라다 보였던, 마주 보였던 이 모압 땅 평지에 이르기까지 대략 한 삼십팔 년 정도의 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민수기의 첫 단락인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일 차 인구조사가 기록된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인구조사는 한 달 전에 성막을 위한 생명의 속전을 바치기 위해 실시했던 인구조사를 행정적으로 재확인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본문의 인구조사는 단 하루 만에 완수가 되었고 또 인구조사의 결과 역시 한 달 전에 있었던 인구조사와 동일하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 차 인구조사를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신앙훈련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남자를 계수할 것을 지시하셨잖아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이제는 행군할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인구조사 명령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온 후 제이 년 이월 일일에 주어졌다는 겁니다. 자, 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돼 있죠. 여기 보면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입니다. 자, 그런 이 날짜가 왜 중요하냐 하면 사실 애굽 땅 고센에서 시내 광야까지는 거리상이면 어, 몇 달이면 갈 수 있는 충분한 거리였거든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오랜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으로의 행군을 명령하셨을까라는 겁니다. 왜 시간을 그렇게 더 가지셨는가라는 거죠. 금방 할 수 있는 일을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을 어, 필요했을까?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많은 훈련과 준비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향하는 길에는 순탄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대적들이 도사리고 있었고 또 그 대적들을 일일이 다 어떻게 해요? 물리쳐야만 했던 거잖아요. 그리고 그 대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훈련을 통해서 어떤 싸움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강력한 군대가 되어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로 적용해 보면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이 세상과 영적인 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세상 일을 감당할 때도 어떻습니까? 그 나름대로 지식이 있어야 되고 경험이 있어야 되고 또 실력도 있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지식도 있어야 되고 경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능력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광야에서 적들에게 승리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기간 그 나름대로 훈련과 준비하면서 실력을 키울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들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신앙적 지식과 경험과 능력을 계속해서 쌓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성경만 읽고 기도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제자 훈련하듯이 훈련을 받고 신앙의 지식을 습득하고 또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는 그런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어둠의 권세인 사단과 싸워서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소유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제자 훈련 잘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마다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써주십시오라고 담대하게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멋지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조사를 통해서 그들에게 광야에서 수많은 적들과 싸우고 또 그 광야를 버티고 견뎌야 할 능력이 필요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나름대로 그들을 준비하셨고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 역시도 어둠의 권세와 싸워 이기기 위해서 신앙훈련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 믿음이 점점 강해지게 해주시고 또 교회 안에서 행하고 있는 제자훈련을 통해 저희들이 계속해서 훈련을 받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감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의 능력을 갖는 무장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사단과 싸워 능히 이길 수 있는 담대한 하나님의 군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능력으로 사단의 세력을 짓밟고 이기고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고요. 함께 우리 잠깐 동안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능력으로 훈련 잘 받아서 어둠의 세력과의 싸움 가운데 늘 승리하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 나를 빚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의 평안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속히 이 나라의 코로나가 잠잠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또 함께 구하시고 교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도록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이 하루를 또 함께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고